여러분 안녕하세요. 교재는 교보문고에서 구쌤과 함께라면을 검색하시면 구매 가능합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오늘은 9강을 할 차례고요. 예, 9강은 순서 문제입니다. 네, 그래서 순서 삽입 문제를 많이 어려워하는 친구들이 많잖아요. 네, 그래서 이제 준비를 한 문제고요. 자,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항상 제가 수업하기 전에 말씀드리는 부분이에요. 수업 시 반드시 지켜야 할 세 가지. 첫 번째, 반드시 문제를 풀어보고 난 후 수업을 듣자. 네, 당연한 얘기고요. 두 번째, 수업 후 반드시 책을 그냥 덮지 말고 그 자리에서 꼭 복습하자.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같은 수업을 최소한 세 번은 듣자. 강중약을 가지고 듣자라는 것까지. 이거는 항상 수업하실 때 여러분이 가져가셔야 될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그리고 문제를 볼게요. 우리 교재로는요, 21쪽에 9번 2022학년도 6월 평가원 37번 문제고 정답률이 얘도 40%밖에 안 됐는데, 아, 진짜 이해가 안 가. 애들이 그냥 왠지 느낌에 이렇게 푸니까 문제가 되는 거고, 제가 이게 어떻게 풀어야 될지에 대해서는 저번에 순서 문제 한번 풀 때 다시 한번 설명을 드렸지만 계속 연습을 하셔야 돼요. 어쩔 수 없습니다. 자, 시작합니다. 순서 삽입의 코드를 먼저 보고 가도록 하죠. 자, 복습하는 거야. 제가 표 만들어서 수업해드렸던 거 기억나시지? 자, 지시사의 코드. 단수는 단수로 받는다. 복수는 복수로 받는다. 자, such는 조심하자. 기억나시죠? 왜 기억을 해야 돼? 실제 수능 코드에서 앞에서 커뮤니티라는 단어를 such로 받을 때 societies라는 복수로 받았었다. such가 형용사일 때는 그런 단수를 복수로 받는 것이 가능하다. 수능 코드니까 알아두셔야 되고요. 두 번째, 연결사 코드. 동사관계가 반대일 때 역접 대체 코드가 있었다. 근데 대체는 독특한 코드가 있다. 방향성이 동일하다. 분명히 수업 때 얘기해드렸으니까 제가 지금 이렇게 딱딱 reframing 하는 순간 머릿속에 딱딱딱 나와야 돼. 동사관계가 반대가 아닐 때 순접, 그 나머지고요. 이때 환원하고 첨가는 구별해서 알아두자. 왜? 소재 변화의 유무에 따라 달라진다. 환원은 소재가 변하지 않는다. 첨가는 곁들이는 것이니 앞에 거와 동사관계는 같대. 첨가는 소재가 달라져야 된다. 딱딱딱 기억이 나야 돼. 그래서 중요 포인트. 순서는 선지 제거가 중요하고 삽입은 논리적 비약 유무를 지시사와 연결사 1번과 2번의 코드로 알 수 있는가를 묻는 게 수능적 코드다 라고 했던 걸 기억을 하시고 이제 문제로 가셔야 되는데, 그래서 제가 선지를 제거하려고 보기를 먼저 뽑아놨습니다. 자, 여러분 문제 푸셨지? 그럼 봐봐. 이게 주어진 문장이야.
A firm is deciding whether to invest in shipbuilding. 그대로 해석하면 돼. 배를 만드는 거야. 조선, 조선업이라고 하죠. 한 회사가 결정하고 있어요. 뭐 할지를? 조선업에 투자를 할지 말지를. If it can produce at sufficiently large scale, it knows the venture will be profitable. 만약 이 회사겠지. 그 회사가 충분하게 large scale, 대규모로 생산을 하고자 한다면 it knows the venture. 회사는 뭘 알고 있어? 그 모험. 어떤 모험? Shipbuilding에 투자를 하는 모험이겠지. 이것이 profitable, 이득이 될 수 있다는 사실을 알고 있습니다. 하면서 중요한 게 있어. 마지막이 이득, profitable이 된다라고 하면서 끝나고 있다는 게 중요해요. 그리고 얘들아, 니들이 정말 독해를 얼마나 못하는지 내가 한 번에 빡 박아줄게. 띠용할게. 니들이 이 문제를 다 마지막까지 끝까지 읽었지? 읽었어? 그럼 봐봐. 내 말에 동의를 하나 봐봐. 정말 정말 중요한 거야. 정말 중요한 거야. 정말 정말 중요해. 진짜 중요해. 어, 미안해. 어, 정말 정말 중요한 거야. 내가 이 글을 제대로 읽었지. 그럼 봐봐. 이득을 봐서 좋아지는 것과, 맞아? 균형을 이루는 것은, 거기 equilibrium이라고 나오잖아. 균형을 이루는 것은 다른 말이야. 이것 때문에 니들이 착각을 해. 왜? 분명히 이 글에서 나쁜 결과도 균형을 이룬다 그랬어. 그러니까 얼마나 니들이 독해를 지멋대로 지 맘대로 13579 따박따박 하지 않고 건너뛰어서 띄엄띄엄 하면은 균형과 이득을 같은 걸로 보겠니? 그럼 안 돼요. 그래서 뭐가 안 된다? A 다음에 C가 안 됩니다. 2번 아니에요. 그래서 A 다음에 그래서 C가 안 돼. 그게 되게 중요한 포인트야. 이해되니? 무슨 얘기인지? 자, 이제 그 얘기를 해볼게. 자, 이득이 된다 그랬어요. 그러고 나서 어디로 가는 거야? 그렇지. A로 가봤어. 여러분, 시험장에서 A를 먼저 보든 B를 먼저 보든 그건 여러분이 맘대로 하세요. 여러분들 취향 맘껏. 저는 그냥 A를 먼저 볼게. 처음에 있으니까. 자, good outcome이래. 좋은 결과가 있는데 in which both type of investment. 자, 중요한 거. 두 가지 형태의 투자 그랬거든? 그럼 투자에 대해서 최소한 두 개가 나왔어야 될 거 아니야. 근데 여기 지금 투자하는 게 하나만 나오지. 맞아? 이거 말고 다른 투자 얘기 있어, 없어? 없어. 그러니까 A는 일단 맨 앞에 못 나와. 그러니까 뭐 해야 돼? 1번은 그거 써야 돼. 이해돼? 당연히 1번은 그거 써야지. 이런 식으로 아, 1번은 답이 아니구나. 찍 이랬어야 된다고요.
이해돼요? 그리고 이제 또 가는 거야. 가볼게. 그리고 이제 B를 갔어. B를 가봐. Assume that shipyards are the only potential customers of steel. Steel producers figure they'll make money if there's a shipyard to buy their steel, but not otherwise. Now we have two possible outcomes 그랬네. 두 가지의 가능한 결과들. 즉, multiple equilibria라고 불리우는 두 가지의 가능한 결과들이 있대요. 그럼 내가 아까 A를 봤을 때 A에 뭐가 보였으면 돼? Good outcome, bad outcome. 그러면 B에서 얘기했던 두 가지 가능한 결과들이 good outcome과 bad outcome이니 B 다음엔 A일 거 아니야. 당연한 거 아니겠니? 그렇지. 그러면 다시 보기로 가서 1번 아니었지. B 다음에 A니까 3번하고 4번은 긋고 시작해야 돼. 그럼 답은 뭐야? 2번 아니면 5번이야. 일단 이렇게 풀었어야 된다고. 왜? B 다음에 A잖아. 맞아? 그럼 답은 2번 아니면 5번이야. 그 다음에 할 건 뭐야? C가 앞인가 뒤인가만 찾으면 돼. 콜? 근데 여기서 틀려버리는 거지. 뭔지 아시겠죠? 자, 그러면 제가 이제 독해를 해볼게요. 어떻게 문제를 풀었는지는 모르겠으나 일단 독해를 하면서 이 얘기를 해볼게. 그리고 중요한 얘기가 있어. 아까 얘기했던 거 내가 지워버렸는데 바보처럼 다시 얘기할게. 정말 중요한 게 있다. 이게 무슨 얘기인가 이제 독해를 하면서 깨달아야 돼. 내가 이 글을 읽고 이득을 보는 것과 그리고 균형에 도달하는 것은 뭐라고? 다른 문제야. 왜? bad consequence도 균형을 이루는 걸로 봤기 때문에 그렇다. 이게 무슨 얘기인가는 이제 글을 읽으면서 여러분이 파악을 하면 돼. 이거 진짜 중요하다, 얘들아. 그럼 이제 시작해 볼게요. 자, 독해를 해보자. 자, 여기까지는 했었죠. 그래서 어떻게 끝났다? 그렇지. 이득이 돼요라고 하면서 끝나고 있었습니다. 맞아요? 자, 그러고 나서 답이 C였습니다. 자, 왜 그런가 한번 볼게요. 답대로 한번 가볼게. C. 하지만 그랬어. 어, 역접의 코드네? 그럼 이득이 되지 않는다잖아, 느낌상. 맞아. 그러면 내가 그 다음 걸 읽었으면 왜 이득이 되지 않아? 뒤에 조건이 충족되지 않으면 이득이 안 되는 거야. 그러니까 의미적으로야. 의미적으로 반대 개념이 성립할 수 있기 때문에 이 다음에 C가 오는 게 맞아요.
하지만 한 가지 중요한 투입량이 있어. 그게 바로 뭐야? Low cost steel이야. 낮은 비용의 강철이 있어야 돼. 그러니까 이게 없으면 이득이 안 되니까 but을 썼고 의미적 추론상 그 다음에 C가 나오는 게 맞다고. 그리고 it must be produced nearby. 그것이 즉 뭐? 말 그대로 앞에 있는 이 is low cost steel이라는 요 is low cost steel 이 강철이 근처에서 생산이 돼야지만 이득이 된다는 거야. 이게 안 되면 안 되니까 but을 쓴 거야. 의미적으로 반대 독해를 했을 때. The company's decision boils down to, 자, 중요한 숙어라고 보긴 좀 애매한데 이게요, 결국 무엇 무엇이 되다라는 숙어입니다. 근데 실제 시험장에서는 몰랐어도 딱히 문제가 되진 않아요. 그래서 지금 어쨌든 시험에 나왔으니까 알고는 가시되 거꾸로 이제 아는 거야. 아, 6월 평가원에 나왔었으니 숙어고 boil down to는 결국 무엇 무엇이 되다라는 뜻이 있구나 라고 암기하고 가시면 돼. 기출 분석하는 거니까. 그렇다면 그 회사의 결정은 this 다음의 내용으로 귀결될 수 있겠네요. 만약 근처에 steel factory, 강철 공장이 있으면, 맞아. invest in shipbuilding, 조선업에 투자를 하고 otherwise 그렇지 않으면, 그럼 어떻게 해석하면 돼? 뭐가 그렇지 않으면? 그렇지. 근처에 있지 않으면 don't invest, 투자하지 말자. Now 이제 consider 뭘 생각해보자. The thinking of potential steel investors in the region. 그 지역에 어떤 잠재적인 강철 investor, 투자가에 대한 생각을 한번 고려해 보자고 하면서 다른 소재에 대한 얘기가 나와. 맞지? 처음엔 누구였어? 회사야. 회사가 조선업에 투자를 하는 게 나와. 두 번째는 이번엔 강철업자의 입장에서 생각하는 게 나와. 그러니까 지금 대상이 바뀌고 있죠. 그 다음 어디로 가는 거야? B로 갑니다. Assume that. 자, 가정해 봅시다. 뭐라고 가정해 봐요? Shipyards. 배가 있는 yards, 장소잖아. 그래서 shipyards가 조선소야. 배가 있는 어떤 공간이니까 조선소 이렇게 보면 돼. 자, 뭐라고 추정해 보자? 조선소가 유일한 잠재적 customer 고객이야. 뭐에? 강철에. Steel producer가 왜 나올까? 여기 steel investor 같은 말이니까. 그러니까 이어져요. 이해돼요? 이 강철 프로듀서, 생산업자가 figure, 뭐라고 figure 생각해? They'll make money if there's a shipyard to buy their steel. 즉, 만약 그들의 강철을 사줄 조선소가 있다면 돈을 벌겠지라고 생각하지만, but, 하지만 이거 해석 어떻게 하면 돼? Not otherwise. 쫄지 마. 생략된 거야. 같으니까. Not 뒤엔 뭐가 있었겠어? 동사. Make money가 있었겠지?
그러니까 어떻게 해석하면 돼? 돈을 벌지 못해. Otherwise, 그렇지 않으면. 뭐가 그렇지 않으면? 앞에서 강철을 구매할 조선소가 있다고 했으니까 그렇지 않으면은 어떻게 해석하면 돼? 강철을 구매할 조선소가 없다면 이라고 해석하면 돼. 그럼 다시 뭐라고 추정해보자. 조선소가 유일한 잠재적 customer, 고객이야. 누구의? 강철에. 무엇에? 강철에. 강철 제조업자는 그래서 뭐라고 생각해? They'll make money. 그들이 돈을 벌 거야. 만약 그들의 강철을 사줄 shipyard, 뭐가 있으면? 조선소가 있으면. 하지만 but, but, but. Otherwise, 그렇지 않으면. 뭐가 그렇지 않으면? 강철을 구매할 조선소가 없다면 not make money, 돈을 벌지 못할 거라고 생각해. 이렇게 해석했으면 콜. 이제 이런 습관을 들여야 돼. 이제 우리는 two possible outcomes, 두 가지 가능한 결과를 What economists call multiple equilibria. 근데 이걸 경제학자들이 다양한 복수의 균형이라고 부르는 결과를 가지게 된대. 하고 자, 이제 A로 갑니다. A로 가서 해석을 해보죠. 거꾸로 가는 거야, A. There is a good outcome. 그래, 좋은 결과가 있어. 근데 그 좋은 결과 안에서는 both type of investment. 그럼 중요한 거. 이때 both type of investment는 두 명이니까 누구와 누구를 가리키는 거야? 그치, 회사의 투자 결정과. 그리고 누구? 그렇지. 강철 생산자의 투자 결정이겠죠. 자, 이미 이 앞에서 그러므로 두 가지의 다른 소재가 뭔가에 대해서 투자를 하고 결정하는 게 나왔어야지 both로 받을 수 있잖아. 그러니까 당연히 A가 그 다음에 오는 게 맞다고. 이해되지? 그래서 A가 맨 뒤로 가야 돼. 논리적인 독해 흐름상. 즉, 이 회사의 투자 결정과 강철 생산자의 결정, 이 형태의 투자의 결정이 이 좋은 결과 안에서는 are made, 만들어지게 돼요. 그리고 both the shipyard and the steel makers. 그래서 이게 나오는 거야. 왜? 얘가 얘고 그리고 얘가 steel maker잖아. 그러니까 받는 거야. 딱딱딱 논리적으로 떨어져. 뭔지 알겠니? 그리고 조선소와 그리고 강철 제조업자 둘 다에게 and profitable, 이득이 되고 happy해진대요. 자, 이득이 되고 profitable, happy해지는 건 좋은 결과야. Good한 outcome이야. 맞잖아. 근데 equilibrium 이제 reached, 그럼 이때 균형이 달성되게 돼. 그럼 균형이 달성돼. 그 다음 잘 봐. Then there is a bad outcome이야. 나쁜 결과가 있어. 근데 이 나쁜 결과 안에서는 neither, 둘 다 아닌 이란 부정어다. 조심해야 돼. 둘 다. 이 투자의 형태 둘 다가 이루어지지 않아. 근데 이 두 번째 결과가 뭔데? Bad잖아. 맞아? 이 두 번째 결과인 나쁜 결과도 여기 봐. 또한 균형이야.
중요한 게 있어. 얘들아, 균형에는 좋은 결과와 나쁜 결과가 다 들어가. 이해돼? 이득을 보는 건 좋은 결과고 나쁜 결과가 아니야. 이해돼요? 이것 또한 균형이야. 왜? 투자하지 않겠다는 결정이 자, reinforce야. 이걸 쓰고 있다는 강화시켜 줬어. 그러니까 어쨌든 bad consequence도 균형의 입장에서는 서로에게 강화시켜준 좋은 역할을 해. 끝이야. 그럼 중요한 게 있다. 진짜 중요해, 얘들아. 좋은 결과든 나쁜 결과든 마지막에 문장이 어떻게 끝나? 균형을 이뤘어요 하면서 끝나지. 내가 그래서 이 말 한 거야. 정말 중요해. 얘들아, 이거하고 같은 말 아니야. 이득은 good outcome에서만 해당이 되는 거고 균형은 good outcome과 bad outcome 둘 다 균형을 맞출 수 있어. 결론 둘이 다른 거야. 아, 글을 제대로 읽어야지. 이 얘기를 왜? 선생님, 2번 왜 안 돼요? A 다음에 왜 C가 안 되죠? 가보자. 가볼게. 가보면 되잖아. 자, 조심해야 돼. 자, A의 마지막에서 어떻게 끝났었어? 좋은 결과, 나쁜 결과 합쳐서 균형 이뤄요라고 끝났지. 근데 잘 봐. 한마디로 해결해 줄게. 한마디로. C에 but이 나오는 게 중요해. 그럼 제가 누누이 얘기했지. 동사관계가 반대다. 근데 봐. 여기 읽어봤어. 회사가 어떻게 결정해? 근처에 있으면 투자해. 없으면 투자하지 마. 이제는 그래서 누구로 가? Potential steel investor로 가. 자, 일단 근처에 있으면 투자해. 이거는 뭐야? 좋은 결과지. 투자하지 마. 나쁜 결과지. 어쨌든 둘 다 뭐야? 균형을 이루었지. 동사관계 같지. 이해돼? 동사관계가 같은데 어떻게 but이 들어가? 논리적 비약이 생겨. A 다음에 C 안 돼요. 자, 수능은 뭐다? 논리적으로 왜 답이 되고 안 되고가 다 있어. 여러분이 찾지 못하는 것 뿐이야. 이해돼? 답 몇 번이야? 그렇지. 이제 답으로 가야지. 그럼 자신 있게. 아까 답 뭐였어? 5번에 CBA로 가셔야 됩니다. 그래서 A 다음에 C가 안 돼요. CBA야. A 다음에 C 안 돼. 이해되니? 그렇지. A가 맨 마지막에 가고 CBA에서 5번을 답으로 했어야 돼. 무슨 얘기인지 알겠니? 되게 중요하다. 그래서 이렇게 우리가 수업을 끝냈습니다. 자, 수고하셨고요. 잘 따라오고 계시죠? 네, 저는 다음 10강 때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교재는 교보문고에서 구쌤과 함께 라면을 검색하시면 구매 가능합니다.